안녕하세요. 팟캐스트 한문장으로부족해서 피디 송은주.
작가 유나원.
작가 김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렇게 모이게 된 이유는 어, 한 문장으로 부족해서라는 팟캐스트를 벌써 오 회차를 마쳤잖아요. 그래서 모두 마치고 나서 한 번은 이제 뒤에서만 일을 해왔던 저희 제작진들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모였습니다.
오. 어, 너무 좋은 취지인데요.
<laughs> 다들 어떠신가요? 일단 이 앞에 서본 경험이 없잖아요.
일단 마이크 뒤에서만 있었는데 여기 앉아 있으니까 마이크가 굉장히 높다는 것도 느껴지고 <laughs> 그리고 정말 엠씨분들이 대단하다. <laughs> 말 진짜 말씀을 잘하셨구나. 생각보다 이 자리가 되게 떨리구나. 이거를 오늘에서야 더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니까요. 어떻게 그렇게 자연스럽게 멘트를 치셨지? 엠씨분들은?
맞아요. 저희가 어쨌건 뒤에서 이 카메라 앞에는 안 나왔지만 현장에도 같이 있었고 그 전에 원고부터 작업을 다 같이 했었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 앞에 나오니까 뭔가 느낌이 다른 게 <laughs> 좀 신기한 것 같긴 해요. 음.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나눌 이야기는 어, 아까 말했던 어떤 제작 비하인드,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이걸 기획하게 됐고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고 앞으로는 어떤 일을 하고 싶은 사람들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잠깐 얘기해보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자리를 가져봤는데요. 일단 각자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laughs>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하원님께서 먼저.
네, 저는 지금 수어 통역사로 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농인의 수어를 보고 그거를 한국어 음성으로 바꾸거나 아니면 소리를 듣고 그것을 수어로 바꾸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제가 말하기 전에 아까 깜빡하고 말씀을 못 드린 게 있는데 제가 오늘 입술이 조금 붓지 않았어요? 윗입술이? 살짝 좀 튀어나오지 않았어요?
약간? <laughs>
<laughs> 약간 있죠?
어, 어, 얘기하니까 그런 것
네.
그쵸?
같아요. 네.
약간 지금 뭔가 부자연스럽지 않아요?
왜, 왜지?
이 움직임이?
왜지? 네.
이게 제가 이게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바로 어제 제가, 아니 엊그제죠. 너무 바삭바삭한 돈가스를 이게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돈가스를 먹었는데 너무 바삭바삭했나 봐요. 그래서 이거를 이 앞니로 잘 씹었어야 되는데 앞니 바로 뒤에 있는 잇몸에 엄청 닿았나 봐요.
그래서 이게 부은 거예요, 퉁퉁.
입술까지 그렇게 같이 부은 거예요?
입술은 오늘 새로 부었고 <laughs> 어제는 잇몸만 부어가지고 제가 너무 놀래서 이제 약국에 갔어요.
네.
약국에 가서 아, 소염 진통제 주세요 하고 아, 제가 돈가스를 먹어서 이렇게 됐다 하니까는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너무 억울한 거예요. 아니 제가 저 태어나서 이런 거 처음이에요 했더니 그 약사분도 자기도 태어나서 이런 거 처음 본다고 <laughs> 돈가스 때문에 이렇게 된 사람. 그래서 어쨌든 결론은 제가 얘기를 하는데 오늘 약간 발음이 조금 어눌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먼저 명시를 하면서 이제 자, 자기소개를 드디어 하자면은 <laughs> 저는 뭐 두 분처럼 뭔가 사회에서 대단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은 아직 아니고 저는 학교에서 대학교에서 문예창작을 전공을 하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아, 근데 정말 <laughs> 그 문창과라는 게 너무 잘 느껴지지 않아요? <laughs> 아, 조그마한 에피소드도 이렇게 재밌게 말할 수 있다는 게.
완전요, 완전요.
<laughs> 아, 그래서 너무, 너무 그냥 지원님은 글도 그렇고 말도 그렇고 들을 때마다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감사하죠.
음.
그런, 그런 평가는 정말 감사하죠.
그리고 약간 지호님의 삶에 되게 재밌는 에피소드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아, 실제로 그러합니다. <laughs> 정말.
나중에 한번 이, 조금 이따가 몇 개 에피소드를 <laughs> 한번 풀어주시는 걸로.
네, 네, 네. 바로 생각나면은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laughs> 어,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는, 어, 대학을 졸업하고 피디 시사교양이랑 라디오 피디 쪽을 좀 준비를 하다가 일도 직접 해보면서 조연출이라든지 라디오 브이제이 감독으로 일을 하다가 이번에 팟캐스트를 좀 만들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하게 됐고 이제는 퇴사를 해서 <laughs> 앞으로 또 새로운 길을 찾아볼 생각입니다.
오, 너무 좋다.
네. 어, 그래서 이 그다음 곧바로 저희가 이 팟캐스트라는 매체로 모이게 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일단 제일 처음 시작은 봉하 캠프였었어요. 그래서 봉하 캠프 마지막 날에 저희가 엄청 많은 행사를 했었잖아요. 그 행사 중에 뭔가 해보고 싶은 활동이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도 나눴었는데 그때 제가 저희 조 안에서 얘기를 드렸던 게 팟캐스트 제작이었어요. 제가 라디오 피디에 대한 꿈도 있었지만 아, 팟캐스트를 뭔가 만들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되게 컸었거든요. 근데 너무 많은 인재들이 제 눈앞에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저 사람과 함께 하면 너무 재밌겠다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고 한 문장이 궁금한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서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뭔가 하는 기획을 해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생각을 우연찮게 뭔가 확고하게 기획안으로 만들어준 게 이제 하원이와의 만남이었던 거죠.
음.
네. 그래서 이젠 하원님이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맞아요. 원래는 그 은주님이랑 같이 밥을 먹으려고 만났는데 그 만나다 보니까 봉화 캠프 얘기도 하고 옛날에 우리가 팟캐스트 만들고 싶다고 했던 거 했었다 이러면서 갑자기 그럼 그거 진짜 해볼까 하면서 약간 가방에 노트도 아닌 그 책의 뒷면 같은 걸 묵 찢어서 그때 기획서를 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아, 어떤 얘기를 할까? 우리는 그 장학생들의 이야기, 사람의 이야기, 그 청년들이 요즘에 뭐에 관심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뭘 하고 싶은지 그런 거가 너무 궁금해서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하면서 막 아이디어 회의를 했고, 그렇게 하다가 아, 우리는 상대방의 이야기가 궁금하니까 한 문장으로 부족해서 라고 해보면 어떨까 하면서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그러다가 이제 저희 둘만의 제작진으로는 많은 부족함을 느끼게 됐죠. <laughs> 왜냐면 원고라는 거를 써봐야 되는데 원고는 저도 써본 적이 없고 하원이도 글을 전문적으로 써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엄청 많은 고민과 어떻게 이걸 해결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그때 이제 지원님을 <laughs> 지원님이 이제 눈에 띄신 거죠. 저희 눈에. <laughs>
안 뛰셨어도 저희의 완전 보배이기 때문에 직접 <laughs> 지원님 안녕하세요 하면서 디엠 창을 두드렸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이게 사실은 제가 이제 그때 당시에 개강을 막 해가지고 되게 바쁠 때였어요. 근데 그때 이제 우리 장학생들끼리 뭐 할까 하고 줌 회의를 했었는데 그때 은주님이었나? 홍보를 하셨잖아요.
네. 네.
팟캐스트 기획 중에 있다. 그래서 어, 재밌어 보인다.
맞아요.
그래서 어, 이거는 뭐 제가 대학생인데 참여를 제가 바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만 제가 사실 여쭤봤거든요. 그런데 <laughs> 한 일주일 뒤였나요?
그, <laughs> 그걸 제가 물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요.
완전 덥석.
아니 일주일 뒤에 갑자기 <laughs> 하원님께서 이제 디엠으로 <laughs> 장문으로 혹시 같이 하실 수 있으세요? 했는데 사실 그때 전 너무 바빴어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거는 아 너무 일을 키우는 것 같다. 애둘러 거절해야지. 그래서 제가 <laughs> 제가 그래서 역시나 약간 장문으로 그쵸? 역시나 제가 그때 막 아, 근데, 아, 너무 좋은 기회 감사한데, 제가 대학생이고, 뭐 학교도 다른 지역에 있고, 참여가 좀 많이 못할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아.
이렇게 했어요. 저는, 어, 그럼 안 되겠네요. 약간 이런 반응을 <laughs> 기대했는데, 하원님께서, 어머, 너무 괜찮죠.
너무 감사하죠.
어머, 함께 해주신다면 너무 감사하죠. 어, 저희가 정말 다 맞춰드릴 수 있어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대답할 틈도 안 주시고 그러면 동의하신다면은 저희 단톡방에 초대하고 싶은데 괜찮으세요? 그러니까 저는 이미 오엑스로밖에 대답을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그 상황에서 제가 아니요 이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해서 저희의 세 명이 이렇게 뭉치게 되었다. 근데 말만 이렇게 하는 거지 기뻐요. <laughs> 이렇게 함께하게 되어서.
그러니까 저희 입장을 얘기해드리면 <laughs> 저희는 저희가 그 홍보 커피챗이 있잖아요. 커피챗에서 홍보를 하러 갔는데 사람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근데 그중에 딱 한 명이 너무 이제 관심을 한마디라도 보여주시니까 어, 잡아야겠다. <laughs>
저희는 아 너무 감사하다, 너무 감사하다 이 말을 여러 번 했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저희의 일단 기-, 기본 셋 마인드는 그거였어요. 그냥 어, 신청자 그리고 관심을 보이는 자 누구든 잡아야겠다. <laughs> 그래서 그 생각으로 이제 하원님께 부탁을 드려서 지원님을 제발 잡아달라 <laughs> 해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너무 그게 느껴졌어요. 저를 정말 옴짝달싹 못하게 괜찮으시다면 바로 초대해도 될까요? 바로 이러시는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심지어 저희 장학생 중에 지원님이 두 분이 계세요. 그래서 둘 다 어떤 지원님이신지 모르겠는 거여서 어떡하지?
<laughs> 맞아요, 맞아요.
하면서 저의 인스타를 샅샅이 뒤져가지고 <laughs> 이 지원님 맞아요? 이러면서 얼굴을 확인하고 그리고 인스타 디엠을 <laughs> 보냈습니다.
얼굴은 어떻게 확인하신?
저희 봉화 캠프 단체 사진을 확대를 해가지고.
어머.
아, 그리고 다행히도 이제 세민 엠씨가 알고 있는 사이였어서 말을 해본 사이였어서 혹시 이 지원님이 그 지원님 맞을까?
아.
이러면서 <laughs> 저희가 검증을 조금 거치면서 연락을 드렸어요.
오. 뒤에서 굉장히 많은 일을 하고 계셨네요. 제가 잘 먹고 잘 자고 있는 동안 <laughs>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맞을까. <laughs> 너무 영광이에요.
근데 진짜 지원님의 이번에 공이 진짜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모시길 잘했다 이런 생각을 더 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근데 오히려 이 일은 정말 두 분이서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 근데 저는 이 일이 밸런스가 굉장히 완벽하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왜냐면 일단 제작이나 이런 촬영 같은 거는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이고 제가 이제까지 많이 해왔던 영역이기 때문에 저는 문제가 없었는데 원고랑 글을 쓰는 거는 정말 저는 너무 힘들었거든요. 홍보 같은 것도 그렇고 제가 에스엔에스를 잘 안 해서.
음.
<laughs> 그래서 그런 거에 되게 능력이 없는 사람인데 그거를 두 분이서 많이 채워주셔가지고 그게 너무 좋았고 그래서 뭐 하원님 같은 경우는 되게 꼼꼼하게 피드백이라든지 이런 걸 되게 잘 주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인스타도 운영을 해주시고 지원님은 원고를 보면 재밌어요, 그냥. 그래서 제가 첫 원고를 딱 보자마자 아, 이게 문학창작과에서 전공을 한 사람의 글이구나. <laughs> 이게 글을 써본 사람의 글이구나. 그 생각을 하면서 웃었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아니, 우, 아니, 아니, 웃음이 나오던데요, 저는.
웃기까지. <laughs>
맞아요.
응.
어머.
약간 그런 거 되게 재밌었어요.
어.
아, 막 책을 쓰신 분이라면 아, 아이스크림 좀 사주세요. 그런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역시 전공생이다 이러면서.
근데 그건 농담이 아니었어요.
아, 진짜로?
네. 제 진심을 담아서 썼어요. 근데 다들 재밌다고 하시니까. 아니, 전 진짜, 네.
듣고 계시죠?
동현님. <laughs> 저 아이스크림 좀 사달라니까요. 아니, 지금 문예창작가인 저보다 빨리 책을 내셨는데 빨리 저한테 사주셔야지. 아무튼 진심, 전 진짜 매 순간 진심을 다해서 글을 썼습니다.
아, 맞네요. 예, 맞아, 맞아.
여러 의미로.
다들 너무 잘 해주셔서 이게 오 회차까지 저는 그냥 상상만 했고 솔직히 이게 될까에 대한 고민이 진짜 많았는데 그게 된 게 이게 다 모두의 노력이 모여서 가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감사하단 말을 계속하고 싶고 <laughs> 계속 하겠습니다.
음.
네. <laughs> 그리고 살짝 넘어가자면 저희가 활동하면서 기억에 남았던 일이 있을까라는 걸 좀 얘기해보면 좋겠는데 저희가 딱 한 번 같이 다 같이 모인 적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저부터 하자면 <laughs> 음, 그날 저희가 셋이 모였던 게 시월 말이었나요? 얼마 안 됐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가 거의 화상 친구로 <laughs>
그쯤. 근데 매일 연락하는 화상 친구.
서로의 기본 프로필 사진을 보며 <laughs> 그 누구도 프로필 사진이 없어서 서로의 기본 그 남자 실루엣을 보면서
그래서 되게, 어, 화상 친구로 되게 <laughs> 남몰래 이제 친근감을 가지고 <laughs> 살다가 이제 오랜만에 얼굴을 실물로 뵀는데 어, 좋더라고요. <laughs>
어떤 점이 좋으셨는지.
근데 은주님 그때 약간 떨리신다고 또
어, 맞아요,
우와.
처음으로 만나니까 떨리신다고
맞아요. <laughs>
하긴 근데 저 포함해서는 완전 처음이신 거잖아요.
했었어요.
두 분은 그래도 봉화 캠프 때 왕래가 계셨는데.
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 저는 항상 누군가를 만날 때 이제 낯을 가리는 편이기도 하고 그래서 떨림이 있는데 어, 근데 아는 분인데 분명 아는 분인데 <laughs> 업무적으로만 알다 보니까 이분과 뭔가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고 친근감은 드는데 뭐라 말을 해야 하지라는 그런 <laughs> 그런 생각으로 이제 만났던 기억이 가장 저는 선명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너무 재밌고 할 얘기도 많고 공통점도 너무 많았던 것 같고 저희가 대화가 정말 끊임없이 이어졌었고
음.
맞아요.
이제 이 차 술까지 먹으러 갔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나가는 것조차도 저는 그날 너무 아쉬웠거든요.
음.
너무 빨리 끝나는 느낌이라서.
맞아요. 정말.
맞아요.
음. 그래서 그 부, 그런 날에 대해서는 저는 정말 재밌었고, 아, 좋은 친구와 사람들을 사귄 것 같다. 하길 잘했다. 이 팟캐스트 하길 잘했다. <laughs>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 감동.
음.
맞아요. 저도 그때 진짜 너무 즐거웠던 기억으로 남아있는데 일단은 우리가 그때쯤이 한 팟캐스트 삼 회차 그때, 그쯤이었어요.
음.
근데 두 분을 보면서 왜 은주님은 그때 봉화 캠프 때부터 팟캐스트를 하고 싶다고 막 그때부터 막 설문조사 핸드폰 들고 다니면서 혹시 이거 팟캐스트 관심 있냐 설문조사 좀 해달라 이러면서 다녔었거든요.
우와. 우와. 우와, 네.
근데 그걸 하면서 진짜 반짝반짝하는 그런 눈빛을 봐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지원님은 이 팟캐스트를 하면서 제가 기억이 선명하지는 않을 수 있는데 뭔가를 도전하는 거에 있어서 진짜 열심히 마음을 다해서 하고, 왜냐면 그렇게 했을 때 내가 나중에 나한테 기댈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아진다고 하셨잖아요.
너무 좋다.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내가 어떤 것을 함에 있어서 그냥 가볍게 아 뭐 일이니까 빨리 해서 보내지 뭐 이런 게 아니라 진짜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열심히 온전히 몰입해본 경험이 나중에 나의 뿌리가 된다는 거?
음.
나 돌아봤을 때 나한테 되게 든든한 자산이 된다. 약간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음.
저도 그게 너무 기억에 남아서 이제 공개는 안 했지만 비공개로 블로그에 글까지 썼거든요.
<laughs> 아니, 하원님도 쓰셨어요, 블로그에.
아, 그래요? <laughs> 나, 나 썼어?
네. 네, 제가 댓글도 달았는데.
아, 너무, 너무 좋은 말이었어요, 그때가.
아니, 그, 그 좋다고 해주신 말이 제가 저도 지금 정확히는 온전히 복기를 하기 어렵지만 아마 그 얘기를 했을 거예요. 제가 무지한 상태가 좋다고 얘기를
음,
맞아요, 맞아요.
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물론 당연히 그 순간에 되게 위축되기도 하고 주눅들기도 하고 그런 게 있지만 전 기본적으로 무지한 상태가 너무 좋다. 왜냐면 지금 이 순간이 지나면 먼 훗날에 내가 나 자신에게 의지하는, 의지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laughs> 다들 되게 좋게 기억을 해주셨다니 너무 영광이네요. <laughs>
맞아요. 지금 이야기를 듣는데 다시 해와의 그 장소로 간 것 같고 나 혼자 또 벅차오르고.
맞아요. 저는 근데 그날 그 만남이 애초에 그 사람이 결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세 명의 결이 너무 잘 맞는다? 그러니까 주파수가 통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들어서 그러니까 같은 포인트를 좋다고 느끼고 같은 포인트에 슬프다고 느끼고 다들 같은 포인트에 재밌다고 느끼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사람을 둘이나 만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축복이다, 좋은 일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고 저도 그날의 만남이 진짜 너무너무 좋았어요.
음.
정말. 그래서 단순히 그 팟캐스트를 넘어서 정말 좋은 친구들을 만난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죠.
진짜.
아, 그러면 저희가 그날도 너무 좋았지만 이제 좋은 만큼 고난과 힘든 <laughs> 가시밭길도 걸어왔잖아요. <laughs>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 일단 제가 기억에 남는 건 어쨌건 저희가 이제 라디오나 팟캐스트 원고를 써본 적이 없다 보니 저희가 자문 선생님께 많이 자문을 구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음, 그쵸. 음.
근데 그런 자문 선생님께 이야기를 구하면서 원고를 썼던 것도 정말 힘들었을 것 같은데 <laughs> 뭐 그런 제작을 하면서 들었던 어려운 점이나 이런 것도 있을까요?
음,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이야기가 될 것 같은 게 각자 한 일이 나름 구분이 되게 명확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각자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두 가지를 얘기하고 싶은데 먼저 첫 번째로는 뭔가 그 어쨌든 팟캐스트를 만든다는 것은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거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냥 겉으로만 우리가 서로 이름이 뭔지 그냥 어디 사는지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그 사람에 대해서 궁금을 궁금해야지 그 질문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되게 이번에 좀 인상 깊었던 것은 그 사람에 대해서 좀 찾아보고 알아보고 그 사람한테 주파수를 맞춰서 좀 찾으려고 했던 과정? 그게 되게 저한테 크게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떤 주제에 관심이 있지?
음.
그래서 이 사람이랑 어떤 대화를 나누면 좋을까? 막 찾아봤던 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음. 힘들었던 점은요?
힘들었던 그게 힘들었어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하와님 너무 자세하게 뒷조사를 다 하시는 거예요. 아니 저 깜짝 놀란 게 그 사전 미팅 그거 속기록 보면은 <laughs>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올리셨음.
맞아요, 맞아요.
과거 페이스북에 이렇게 올리셨음. 그래서 아니 이거는 도대체 어디서 찾아오신 거지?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원래 그런 사람 아니고요. <laughs> 원래 그렇게 꼬치꼬치 막 찾아보는 건 아니지만.
아, 근데 그게 작가의 능력이에요.
아, 그런가요?
정보, 정보 찾기가 정말 작가님들 현장에서 보시, 보면 정말 어디서든 정보를 모으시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전 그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정말 집념을 통해서 만들어질 수 있는 거라서.
맞아요.
근데 그게 힘들기도 했는데 또 나중에 약간 또 어, 고민됐던 것은 하다가 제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원고 쓰는 게.
어.
근데 음. 그때 지원님께서 아, 원고 쓰는 거 너무 뭐지 역할을 많이 가져가시는 거 아니냐. 그래서 지원님께서 원고를 쓰시겠다. 남은 회차를 원고를 쓰시겠다 했어요. <laughs> 근데 저는 그때 회사에서 카톡을 받았어요. 근데 카톡을 보고 어, 나 원고 쓰는 거 재밌는데? <laughs> 약간 그 지원님이 원고를 훨씬 잘 쓰시니까 어, 그럼 지원님한테 맡겨드리는 게 마-, 난가? 근데 나도 쓰고 싶은데? 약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쩐지 그 일이 사라졌는데 <laughs> 답은 안 오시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십 분 후에 아 제가 이십 분 동안 고민해 봤는데 <laughs> 근데 저는 너무 좋았어요. 저번에도 얘기했었지만 그 태도 자체가 저는 너무 존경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비록 이제 저희는 수익이 없으니 <laughs> 이 일을 통해서 비록 뭔가 금전적인 그런 건 없지만 진짜 배우고 잘 하고 싶고 재밌어서 그거를 계속 하고 싶다는 그 말이 또 너무 저한테 영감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대단하시다.
이 생각을 했죠.
약간 서툴러 그 같이 쓰면서 약간 피드백 받는 그 시간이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어떤 게 고난이셨, 고난이셨는지.
저는, 저는 사전 미팅 줌을 할 때마다 바뀐 거예요, 제가.
뭐가 바뀌어요?
그러니까 실외, 실외.
아, 바뀌라고.
제가 아웃사이드였던 거예요. 그래서 항상 고속터미널에서 <laughs> 걸어가면서 듣고.
맞아요.
<laughs> 그리고 저번에는 심지어 이제 고속터미널 센트럴시티 가보시면 알겠지만 스타벅스가 있는데 거기 엄청 시장통이에요. 엄청 시끄러워요. 근데 거기에 <laughs> 한 가운데 모두가 기피하는 <laughs> 흔들리는 책상이 있는데 제가 거기 앉아서 사전 미팅을 하면서 아, 그러셨구나. 이게 힘들었어요.
흔들흔들 하면서.
제가 의도치 않은 관심을 받는 게 바깥에서.
어. 아, 너무 죄송한데요. 그렇게 얘기하니까.
<laughs> 근데 이거는 뭐 다른 문제고, 처음에 제가 원고 쓰면서 힘들었던 거는 딱 처음 일 화 원고 쓰려고 할 때 저도 사실은 문예창작과에서 완전 문학글을 주로 쓰다 보니까 요런 방송글이나 아예 팟캐스트 대본은 써본 적이 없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아예 형식 자체를 모르겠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것 때문에 되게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은데 그때 은주님이 굉장히 도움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처음에, 네, 전 너무 어려우니까 처음에 사실 드라마 대본처럼 썼거든요.
제가요?
<laughs> 그랬나?
사실 어떻게 보면 드라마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 그죠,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냥 정해진 각본 안,
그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안에서 두 사람이 얘기하고 그냥 티키타카 하는, 그래서 그렇게 썼는데 은주님께서 이제 뭐 끝에 문장부호는 빼주는 게 좋고 뭐 엔터를 이렇게 치는 게 좋고 막 이렇게 다 알려주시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서 아, 이거구나 이렇게 딱 알고 그 뒤로는 거의 일사천리로 다 한 것 같아서 저의 어려움은 거의 은주님이 그냥 해결을 해주셨죠.
아. 맞아요. 어. 아, 근데 그거는 저는 형식인 것 같아요. 형식은 제가 많이 접해왔고, 어, 작가님들이 어떻게 일하는지 봤고, 대본도 제가 너무 많이 뽑아왔기 때문에 <laughs> 그동안 이제 대본을 봤던 게 너무 많았어서 그런 형식적인 부분이라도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다면 하면서 드렸던 거지, 그 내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진짜 저는 완벽했다고 생각해요.
음, 그쵸.
네. 내용적인 부분 두 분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laughs>
음. <laughs>
은주님은 어떤 게 힘드셨어요?
저는요. <laughs> 저는
너무 많으셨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일단 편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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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
아, 근데 저는 일단 제가 조연출과 이런 브이제이나 이런 걸 했었지만 제가 혼자 촬영하고 편집하고 해보, 전체를 해보는 건 처음이거든요. 저도.
오.
그래서 디자인부터, 인트로 디자인부터 하이라이트 뽑고 자막 올리고 이거를 해보는 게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뭐가 맞지? <laughs> 뭐가 더 안 촌스럽지? 이 생각을 하면서 정말 많이 노력했던 것 같고 그때 많이 힘들었던 것 같고 그거 외에는 항상 현장에서 <laughs> 현장에서 삼 회차까지는 제가 혼자였잖아요.
음. 아, 그쵸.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오는데 항상 삼 회차까지 이게 문제가 됐었어요. 이 오디오 믹서가.
음, 네.
<laughs> 저도 오디오 믹서라는 걸 처음 써보다 보니까 뭐, 뭐 어떻게 굴러가겠지?
어.
라는 <laughs> 생각으로 왔는데, 근데 이제 이게 아예 작동이 안 됐던 경우도 있고, 제가 작동법을 몰라서 어, 연결이 안 됐던 경우도 있고, 그래서 거기서 오는 어려움들이 좀 있었던 것 같긴 한데, 그게 근데 그렇게 그 당시에는 되게 조금 많이 어, 아, 왜 이것도 내가 제대로 못하지? 라는 생각이 있었다면 그게 지나고 나니까 어, 되게 쉬운 거였는데 <laughs> 아, 그렇게 뭐 별거 아니었는데, 근데 그게 별거가 아니었던 이유는 다른 분들이 다 이해를 해주셔서 별거가 아니게 됐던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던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그런 부분 말고는 저는 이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오 회차까지 지금 만들어지는 게 굉장히 순조롭지 않았나.
좋은 말이다.
다른 부분들 빼고는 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이제 아, 저희 근데 진짜 많이 얘기했거든요. <laughs> 생각보다.
네.